네, 여기는 식민지 역사박물관입니다. 2018년 8월 29일, 그러니까 이 국치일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 식민지 역사박물관은 일제 침탈의 역사, 그리고 친일 협력자들, 민족 반역자들이죠. 예, 우리가 또 친일파라고 얘기하는 그들의 죄악상, 나아가서는 이제 우리 민족의 저항과 투쟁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곳입니다. 박물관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하고 소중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건물 입구는 이렇게 뭐 높지 않은 그런 계단이고요. 오른쪽 벽면에 네, 식민지 역사박물관이라고 이름이 써 있고요. 그 아래 보면은 이제 내일을 여는 역사재단 또 민족문제연구소가 이 건물에 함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식민지 역사박물관 2007년에 준비를 시작해서 2018년 8월 29일에 문을 열었는데요. 굉장히 오랜 시간, 10년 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만큼 어려움이 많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여기 역사 정의를 지키고 가꾸는 사람들, 이렇게 많은 시민들께서 아낌없이 성금을 내셨고요. 그에 힘입어서 이렇게 박물관을 완성할 수가 있었던 걸로 생각합니다. 자, 굉장히 많은 분들의 이름이 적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이응, 예. 어떤 분들인지 한번 볼까요? 예, 안경민, 안경은, 안경호. 예, 이렇게 이제 가나다 순으로 성금을 내신 시민들의 이름을 쭉 적어놨는데, 부끄럽게도 여기 어딘가 제 이름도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예, 정자에서, 네, 여긴가 봅니다. 네, 정재헌, 정재형, 정재환, 예, 그 옆에는 정재훈, 예, 동명이인은 아닙니다. 예, 그 밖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성금을 내주셨습니다.
관람 시간은 10시 30분에서 18시, 오후 6시까지고요. 입장은 5시 반까지네요. 휴관일은 월요일, 그리고 1월 1일 설날, 추석 연휴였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3.1운동 당시 만세운동을 하던 우리 선조들의 모습이겠죠. 촛불을 든 학생들이 양쪽에 있는 걸 봐서는 바로 이 3.1 운동, 3.1 혁명이라고도 합니다만은 이 정신이 바로 이제 촛불 혁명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것을 의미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식민지 역사박물관, 무료 관람 기간입니다. 개관 기념, 상설 전시실은 2층입니다. 화장실은 엘리베이터 옆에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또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있군요. 신흥무관학교 예터 답사 참가자 사전교육, 오늘 있습니다. 3시부터 5시까지 5층 강의실에서. 사실은 저도 여기 갑니다. 예. 운 좋게도 제가 경기도민이라 참가 신청을 할 수가 있었고, 정말 로또 이상으로, 엄청난 행운이죠. 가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 자유시민대학 수료식이 있네요. 예, 4시부터. 예.
나이가 많아서 영장이 나왔어. 면석이 그 영장 가지고 와서.
네, 1층은 열린 공간 돌모루고요. 그리고 2층이 이제 상설전시관, 3층 민족문제연구소, 4층 자료실, 5층 강의실, 그리고 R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옥상이군요. 전망대, 푸른 언덕입니다. 자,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만은 이쪽에 계단을 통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또 이 만세 운동의 물결. 자, 이렇게 해서 상설 전시관으로 왔습니다. 전시관 안내인데요. 예, 여기도 뭐 영어가 좀 많네요. 첫 번째 구역, 일제는 왜 한반도를 침략했을까? 두 번째, 일제의 침략전쟁, 조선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세 번째, 한 시대 다른 삶, 친일과 항일. 네 번째, 과거를 이겨내는 힘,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네, 첫 번째 전시는 일제는 왜 한반도를 침략했을까? 여기 뭔가 화면이 나왔었는데 방금 꺼졌네요. 예, 기다려야 되나? 예, 19세기 유럽의 여러 나라는 서로 더 많은 식민지를 갖기 위해 경쟁했다. 예, 여기에 이제 일본까지 가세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예, 일청한 전쟁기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그 청일전쟁, 예, 일본에서 그린, 이게 책이군요. 일본에서 쓴 책이네요. 예, 그림책입니다. 예. 1884년, 85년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이제 승리를 거두고 러일전쟁까지 일으켜서 러시아의 패배로 러일전쟁이 끝나게 되는 거죠. 네, 1904년 2월에 이제 한일 의정서 체결부터 1910년 한일 병합까지 이제 일제 침탈 과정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919년 이제 3월 1일 3.1운동 이후에 이른바 이제 문화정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후에 이제 문관도 부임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바꿨습니다만은 실제 1945년에 이제 우리가 해방될 때까지 단 한 번도 문관이 총독으로 임명이 된 적은 없었죠. 예, 화살표를 따라서 제국의 선전장 박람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제가 이제 조선을 지배한 이후에 이제 조선이 발전했다, 뭐 발달했다, 이런 것을 이제 선전하기 위해서 했던 행사죠. 자, 여기는 식민지 시대 그 감옥을 체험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름과 나이, 직업을 말하라. 천도교인 소속 보성사 직원 인종일. 올해 49이요.
조선 총독부의 시책, 예, 국채명징, 내선일체, 인고단련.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것을 이제 분명히 하라는 거죠. 이제 일본인이다, 조선인이 아니다. 그리고 내선일체, 일본과 조선은 하나다. 또 인고단련, 이것은 열심히 이제 공부하고, 몸을 단련해서 천황에게 충성을 하라. 이런 얘기죠. 여긴 완전히 군사 훈련이네요. 이 사진은 남산 신사. 그러니까 조선신궁이군요. 남산 신사가 이제 남산에 있던 신사인데 이제 조선신궁. 예. 일제 침략 전쟁 조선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천황을 위해서 기쁘게 목숨을 바쳐라. 그 조선 지배의 그 어떤 목표랄까 이런 게 이제 집약돼 있다, 압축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동용과 일반인용이 있었는데 우리는 대일본 제국의 신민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모아 천황폐하에게 충의를 다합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참고 단련하여 훌륭하고 강한 국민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날마다 외우면서 그렇게 이제 교육을 받으면 나중에 이게 세월이 흐르면 정말로 저런 사람이 되는 거죠. 네, 위안부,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의 증언 모습입니다. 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제 조선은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인력, 병력, 또 물자를 보급하는 그런 병참 기지로 이제 전락하게 되는 거죠. 네, 여기는 이제 한 시대 다른 삶, 예, 애국지사들, 그 반대편에 섰던 친일협력자들, 민족반역자들, 그 얘기들을 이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독립의 꿈을 꿨던 애국지사들, 이것은 이제 신흥무관학교 그 훈련하던 그런 장면이죠. 3.1 독립선언서, 5등은 자의 선조의 독립국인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보성사에서 이 선언서를 인쇄할 때 얼마나 그 급박한 상황이었는지, 그래서 활자 순서가 바뀐 것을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찍으면서 확인을 못했다는 거, 이런 것을 우리가 또 알 수가 있는 거죠. 이쪽은 이제 친일파들이네요. 민족반역자들. 나라를 팔아 부귀영화를 누린 그들. 친일파는 부일협력자와 민족반역자 모두를 일컫는다. 대표적인 친일 패밀리.
윤치호 일가군요. 여기도 이완용, 윤치호, 박중양. 천황의 신민으로 거듭난 그들. 일제로부터 이제 감사장을 받은 거죠. 방위기 헌납. 이광수와 최남선, 김성수와 김활란, 제자를 전쟁터로 내몰았다. 이게 전부 친일문학 작품이군요. 조선인의 나아갈 길. 자, 그런가 하면은 이제 이쪽은 이제 독립운동가들의 역사. 자, 과거를 이겨내는 힘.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친일인명사전 만들 때 그 인물 카드군요. 친일파 청산 문제를 선구적으로 이제 말씀하셨던 임종국 선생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1965년에 이제 한일 간의 국교 정상화, 굴욕적인 한일 회담. 1965년에 이 한일 협정 이게 잘못되는 바람에 지금까지도 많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는 거고, 이 한국과 일본 간의 어떤 갈등이라든가 대립, 충돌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있는 거죠. 네, 찬찬히 둘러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일제강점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귀한 자료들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식민지 역사박물관, 남영동 숙명여대 인근에 있습니다. 뭐 서울이나 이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에게는 그리 멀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뭐 부산이라든가 광주 또 제주도 이런 지역에 계신 분들에게는 좀 멀리 느껴지는 곳이겠죠. 그렇지만 혹시 이 서울에 오실 일이 있으면 이 식민지 역사박물관도 꼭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3층이고요. 민족문제연구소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친일인명사전을 편찬한 곳이죠. 네, 여기는 4층 자료실입니다. 네, 출입 제한 구역이죠. 왜냐하면 여기 엄청나게 귀한 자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예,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만은 전망이 자, 저쪽에 동쪽으로 남산이 보입니다. 500m 2시 방향 효창공원이고요. 150m 효창보통학교, 그리고 12시 방향 350m 선린상업학교, 그리고 600m 서룡사, 500m 불교자재원, 800m 평식원 도량형 제조소, 1400m 용산 인쇄국, 그리고 1100m 가토신사.